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이번에는 신문 기사 같은 인터넷상에서 볼 수 있는 기사를 가지고 여러분께 뉴스 설명 동영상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미 지난 날짜이긴 한데 2021년 1월 15일 오전 7시 반에 인터넷상에 공개된 뉴스인데 이 내용 보시면 마루데 베츠진 메차 비진이 났다 개노진 랑킹그라고 나오네요. 마치 딴 사람 엄청 미인이 된 예능인, 뭐 예능인이라고 할 수도 있고 연예인이라도 가능하죠. 연예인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단어를 일본인들은 게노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능인 그대로 써도 되고 우리나라 말로 연예인 해도 됩니다. 이 랭킹 순위가 나왔어요. 1, 2, 3위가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여배우들로 차여져 있네요. 그 랭킹, 그 랭킹에서 나왔는데 내용 보시면 그냥 기사만 보실 일이 아니라 기사에 대한 내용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現在活躍している女性芸能人の中には若い頃よりも年を重ねた今の方が魅力的だと思われている人も少なくありません。そこで今回は昔より今の方が美人になったと思う芸能人について探ってみました。라고 이 랭킹 순위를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자, 이렇게 짧게 요약을 했어요. 현재 활약하고 있는 여성 연예인 중에는 젊었을 때보다도 나이가 든 지금이, 이렇게 지금 쪽이라는 표현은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안 쓰기 때문에, 근데 일본인들은 이렇게 이마노호, 어느 쪽을 비교해서 어느 한쪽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이 노호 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지금이 라고 번역을 하죠. 지금이 매력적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또 이번에 무카시요리 옛날보다 이마노호가 지금이 미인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연예인에 대해서 조사해 봤습니다. 여기 사구루가 나와 있어요. 사구루.
사구루, 기본형이 이렇게 됩니다. 이것은 사가스로도 같은 훈독 한자인데 사구루, 사가스 이렇게 두 동사, 한자도 똑같지만 동사를 이렇게 달리 사용합니다. 사가스, 지금껏 있었는데 갑자기 없어져서 찾는 거, 사가스. 사구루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추상적인 것을 뭐 이렇게 연구하고 파헤치다 할 때 사구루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구루는 시라베루의 의미로도 서로 의미가 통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사해 봤더니 이치 이시하라 사토미, 1위가 이시하라 사토미, 2위가 후카다 교코, 3위가 아라가키 유이, 이렇게 3명이 나왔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시하라 사토미하고 아라가키 유이에 대해서는 이런 연예인 여러분 어떠십니까? 하고 소개를 해드린 제 동영상이 전체가 공개가 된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배우들이 주연했던 드라마나 영화 한번 찾아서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그 일본어 실력 쌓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교롭게 후카다 교코 이 배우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동영상을 제작을 안 했어요. 이분도 곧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은 일가나쌤 이런 드라마 이런 영화로 강좌를 만들어 주십시오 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 강좌가 있어서, 그래서 매일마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이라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기다리시는 분 입장에서는 진짜 조금씩 조금씩 강좌를 오픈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엄청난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서 꼼꼼하게 제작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라는 말씀은 좀 드리고 싶네요. 다음 페이지 이어서 계속 설명을 할게요. 1위와 이시하라 사토미, 1위는 이시하라 사토미. クリッとした愛らしい垂れ目、ぷっくらとした色っぽい唇が魅力的な女優石原さとみ라고 나옵니다. くるっとする 둥글고 귀여운 네, 뜻입니다. 그리고 愛らしい 사랑스러운, 垂れ目 눈이 약간 처진 걸 垂れ目라고 합니다. ぷっくらとする 그러면 도톰하다 라는 뜻인데 ふっくらとした 예, 도톰한 色っぽい 성적 매력이 있는 唇 입술이 魅力的な女優 매력적인 여배우 이시하라 사토미. キュンとするような王道のモテ女子から少し危うい色気をまとった小悪魔女子、仕事に一生懸命なキャリアウーマンまでどんな役も彼女らしく演じることができる実力派라고 나옵니다. キュンとする 심쿵하게 하다. 뭔가 이렇게 좋은 사람을 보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뭔가 한마디 한 거에 딱 이렇게 가슴에 뭔가 쿵 내려앉는 그런 느낌? 심쿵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걸 일본어로는 キュンとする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쿵하게 할 것 같은 王道 왕도란 뜻인데, 그러니까 정통파, モテる 예, 인기 있다. 근데 モテ女子 인기 있는 여자로부터, 그러니까 여자에서 少し 약간 危うい 예, 위험한 色気を 그 새끼를 풍기는 심술궂은 여자, 또 일을 一生懸命な 일하는 거에 있어서 열심히, 그러니까 평생의 목숨을 걸고 라는 뜻이에요. 평생의 목숨을 건 캐리어우먼, 예, 커리어우먼을 キャリアウーマン이라고 일본어에선 가타카나로 표기를 합니다. キャリアウーマン, 예, 캐리어 우먼까지 どんな役も 어떤 역할도 彼女らしい 그녀답게 演じる彼女らしい가 이렇게 く로 바뀌어서 그녀답게 부사로 쓰인 거고요. 演じる 연기하다. ことができる 연기할 수 있다. 그 연기할 수 있는 실력파다. 예, 이시하라 사토미는 예, 연기력이 뛰어난 배우로 인정을 받고 있죠. 지금 이걸 녹화하고 있는 그 뉴스 자체가 1월 15일에 야후에서 오픈된 뉴스이기 때문에 이게 보시면 작년 예, 코로나19 때문에 연기가 된 도쿄올림픽의 성화 봉송 주자였었어요. 이렇게 아주 귀엽게 웃으면서 산뜻하게 했는데 연기가 코로나19 때문에 됐죠. 昨年放送されたテレビドラマアンサングシンデレラ病院薬剤師の処方箋フジテレビ系では薬剤師を演じ白衣姿に見とれてしまった。